안녕하십니까. 공인 리셀러 솔코의 원태경 부장입니다. SolidWorks Manage를 이용한 프로젝트 관리 방법 및 2021 강력한 신기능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SolidWorks Manage는 설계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 중 하나인 프로젝트 관리, 일정 관리, 정보의 통합 및 시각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전문화된 도구입니다. 기업이 제품을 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시장에 출시하기 위해 수집, 연결 및 제어하는 데 필요한 제품 개발 자료 및 설계 데이터를 관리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BOM 비교 기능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SolidWorks Manage의 BOM 비교 기능은 다른 어셈블리 간의 비교가 가능하며 같은 레벨의 단순 비교뿐만 아니라 다중 레벨의 비교도 가능합니다. 다중 레벨 비교의 경우 2020 버전까지는 베타 기능이었지만 2021 버전에서 정식 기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BOM 수정과 관련된 아이콘들이 메뉴에 추가되어 작업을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중 레벨 비교 기능에 대한 시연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기준이 되는 BOM을 선택하여 열어보겠습니다. BOM 탭을 선택한 후 도구에서 다중 레벨 비교 메뉴를 선택합니다. 비교 대상인 BOM을 선택한 후 비교 버튼을 실행하게 되면 신규, 수정, 삭제됨 항목이 각각의 다른 색상으로 표시됩니다. 작업과 관련된 신기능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SolidWorks Manage에는 해당 프로젝트에 대하여 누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확인할 수 있는 작업 보드가 있습니다. 이전까지 버전은 단계 이름에 대해서만 정렬이 되었지만 201 버전에서는 작업의 상태 및 우선순위 등 다양한 그룹을 통하여 할당된 작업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drag and drop으로 작업을 진행 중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더블 클릭으로 작업 보드에서 직접 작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긴급 작업과 관련해서 추가된 기능이 있습니다. 할당된 작업 중에 우선순위가 긴급인 작업이 있는 경우 SolidWorks Manage에 로그인 시 팝업 창이 열리도록 하여 사용자에게 긴급 작업이 확실히 전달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UI와 관련하여 추가된 기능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중언어 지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프로젝트나 문서의 속성들 제목과 같은 경우에는 관리 기능에서 작성된 언어로만 표현되며 해당 언어 변경에 따라 속성 제목을 변경된 언어로 표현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제는 같은 속성 제목을 여러 언어로 표현이 가능하게 되어 해외 지사나 해외 협력업체와 협업을 할 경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와 관련된 기능입니다. SOLIDWORKS Manage 2021의 새로운 기능은 여러 프로젝트를 선택하여 프로젝트 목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두 개 이상의 프로젝트로 선택된 프로젝트 목록은 일정, 용량 계획 및 로드 차트와 같은 강력한 리소스 관리 도구를 통하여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하여 프로젝트 진행 날짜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Planery 웹 기능입니다. Planery 웹 클라이언트에서 SOLIDWORKS 파일의 미리 보기 경우에는 현재 이미지 형식의 미리 보기를 지원하고 있어 3D 형상을 전체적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PDM Web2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Planery 웹 클라이언트에서 미리 보기를 선택하면 PDM Web2로 자동 넘어가기가 지원되어 3D 형상을 자유롭게 돌려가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공유 옵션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기능은 협력업체와 데이터를 공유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메일에 추가하거나 공유할 수 있는 고유한 링크를 생성합니다. 또한 보안 옵션을 통하여 암호 설정 및 다운로드 만료 날짜를 추가할 수 있으며 참조된 모든 구성 요소가 다운로드를 위해 패키지화 되도록 템플릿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협력업체는 링크를 클릭하여 고유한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SOLIDWORKS Manage 2021의 What's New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SolidWorks Manage를 활용하여 프로젝트 일정 및 제품 개발 자료, 설계 데이터 외 다양한 정보를 보다 통합적이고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보다 빨리 시장에 제품이 출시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